안녕하세요. 전주에서 온 신앙송가 문은경입니다. 어, 우리는 순간순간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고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어, 마음에 꼭 담아두고 싶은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음, 이 공간과 그리고 여기에 계시는 또, 여러분들 여기 있는 강아지 두 마리까지도 모두 마음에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직녀에게 문병난 이별이 너무 길다 슬픔이 너무 길다 선체로 기다리기엔 은하수가 너무 멀다 단 하나 오작교마저 끊어져버린 지금은 가슴과 가슴으로 노둣돌을 놓아 면도날이라도 딛고 건너가 만나야 할 우리 전체로 기다리기엔 세월이 너무 길다. 그대 몇 번이고 감고 푼시을 밤마다 그림 스누아 짠배 다시 풀어야 했는가? 내가 먹인 암소는 몇 번이고 새끼를 쳤는데 그대 짠배는 몇 필이나 쌓였는가? 이별이 너무 길다. 슬픔이 너무 길다. 사방이 막혀버린 죽음의 땅에 서서 그대 손짓하는 연인아. 여방도 빼앗기고, 처녀막도 빼앗기고, 마지막 남은 머리털까지 빼앗길지라도 우리는 만나야 한다. 우리들은 은하수를 건너야 한다. 오작교가 없어도 노둣돌이 없어도 가슴을 딛고 건너가 다시 만나야 할 우리. 칼날이라도 딛고 건너가 만나야 할 우리. 이별은, 이별은 끝나야 한다. 말라붙은 은하수 눈물로 녹이고 가슴과 가슴을 노릇돌로와 슬픔은, 슬픔은 끝나야 한다. 연인.